팀에서 저는 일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DB하이텍 개발 2팀에서 MVM 공정 개발을 하고 있는 배인곤 책임이라고 합니다. 2021년 1월에 입사해서 현재 3년 4개월째 열심히 근무 중에 있습니다. 그 IC 칩의 one chip 동향 트렌드에 맞춰서 파워 IC와 메모리 소자를 embedded하는 이제 병합 개발 업무를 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고객이 원하는 성능의 제품과 그것을 이제 적기에 사용할 수 있도록 공정 개발 및 소자 특성 확보를 위한 이제 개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BCD tech별로 MVM 소자를 이제 쭉 라인업을 하면서 거기에 맞는 이제 개발 업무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다양한 업무를 경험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로 이제 TCAD 시뮬레이션, 태그 레이아웃, 공정 셋업, 소자 특성 분석 같은 이제 굉장히 다양한 업무들을 이제 경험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단점의 경우는 업무의 바운더리가 좀 넓기 때문에 적응하는데 어느 정도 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주변에 이제 선배 사원들이 많은 가이드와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 또한 어렵지 않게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작년 하반기부터 시작한 신규 과제가 있습니다. 올해 목표로는 이제 단위 소자 특성 확보와 올해 공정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나름 걱정도 있지만 전문가인 동료들과 관련 문헌 조사와 유관부서와의 긴밀한 협업을 통해서 기간 내에 이제 목표 달성을 하는 게 올해 하반기 목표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자격증은 따로 없습니다. 다만 소자의 물리적인 거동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반도체의 공정 이해, 그 다음에 그를 분석하기 위한 다양한 분석 방법에 대한 경험이 현재 업무에 대해 많은 도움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이제 후배 사원들이나 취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앞서 말씀드린 소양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갖고 계신다면 향후 이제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몇 가지 다룰 수 있는 툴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TCAD tool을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업무 특성상 과제 수행 중에 이제 소자 구조나 공정 조건이 매우 이제 다양합니다. 그 다양한 이제 소자 구조나 이제 공정 조건을 빠른 시간에 TCAD 프로그램 tooling을 통해서 예상 결과를 볼 수가 있고, 이러한 이제 tooling 능력을 갖고 계신다면 입사 후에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루는 일단 오전에 데일리 미팅을 항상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데일리 미팅 전에 이제 혼자 이제 자리에 앉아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논의가 필요한 안건들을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하루 동안 진행해야 될 업무들을 간략하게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전 데일리 미팅을 통해서 전날 야간에 진행된 이제 평가 자재들에 대한 진행 상황과 이상 유무를 이제 같이 파트원들과 공유하고 처리 방향을 논의를 합니다. 이후에 간단하게 티타임을 갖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 파트너들 전부 이제 개인 업무에 개인의 일정에 맞게 일과를 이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개발 2팀에 다니면서 저는 이제 체계적인 교육 환경과 편안한 팀 분위기를 좀 꼽고 싶습니다. 신입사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입사 초기에 이제 적응하는데 배우는 부분이나 그 다음에 다양한 이제 업무 적응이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저희 팀에서는 이제 체계적인 교육 커리큘럼이 있기 때문에 교육을 들을 수 있는 기회뿐만이 아니라 이제 다양한 이제 분야의 선배들이 항상 옆에서 이제 가이드를 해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편안한 마음으로 회사, 팀에 스며들 수 있었던 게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좋은 부분 중에 하나고요. 네, 복지 측면에서는 매주 금요일에 early leave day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으로 돌아가는 팀원들이 교통 체증 시간대를 피해서 좀 더 빨리 집으로 귀가를 할 수 있도록 이제 배려를 해주는 그런 복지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족들을 좀 더 일찍 만나면서 짧은 주말을 조금 더 길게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해주는 복지가 있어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파트 리더이신 김태우 수석님을 좀 꼽고 싶고요. 입사 초기에 이제 제가 좀 적응을 잘 못하는 부분도 있었고 업무에 대해서 이제 부담을 좀 많이 갖고 굉장히 어려워했었는데, 김태우 수석님께서는 저의 어려움을 이해해 주시고 많은 격려와 이제 수석님이 겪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솔루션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 덕분에 제가 큰 어려움 없이 회사에 적응을 하고 그다음에 업무에 잘 이제 묻어나서 지금까지 업무 수행을 잘 하고 있는 걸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면서 많은 고민과 걱정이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열정을 갖고 도전하신다면 바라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취업준비생 여러분들 화이팅! 저는 현재를 택하겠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크는 거를 좀 같이 공유를 하고 보자라는 게 있기 때문에 휴일 없이 일하는 건 좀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 빼고 천재인 팀에서 저는 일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좀 배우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 천재분들과 같이 일을 하면서 따라가는 게 발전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